개인을 끌고 오거라.
예!
넌 무슨 죄를 저질렀느냐?
저는 살인을 하고 또 욕을 너무 많이 썼습니다.
하긴 넌 엄청난 죄를 저질렀구나. 넌 환생 못하겠다.
아, 죄송합니다. 그럼 제가 칭찬을 계속하고 그리고 또 욕을 쓰지 않겠습니다.
그 약속을 내가 어떻게 지키지?
그렇다면 제가 그 욕을 쓴다면 바로 데려가도 좋습니다.
난 인간 세계에 못 내려갔는데.
저승사자를 불러서 내려가면 되지 않습니까?
저승사자도 죽은 사람만 데려갈 수 있다.
흑흑.
그치만 노력으로 한번 환생해주겠다. 그치만 이 약속은 꼭 지켜야 된다.
예, 반갑습니다. 얘들아, 안녕? 그래, 안녕? 넌 참 착하구나.
너무 심해. 이 자식 갑자기.
아, 내가 좀 많이 착해졌지?
더 이상해졌는데?
아니야, 괜찮아. 나 착해졌어.
응, 아니야.
같이 놀자.
진짜 이상해. 진짜 이상해.
제가, <laughs> 뭐하는 짓이야?
빨리 돈 내놔라고.
친구한테 그러지 마.
넌 또 뭐야? 저리 가.
아이,
에이, 뭐 하는 거야, 이게. 너도 먹고 싶어.
아야!
너도 돈 가져와, 빨리.
아, 싫어. 나는 용감하다.
너도 돈 가져와란 말이야.
난 절대 네 말을 듣지 않아.
돈 가져와라고. 돈 가져와.
친구야, 넌 꼭 할 수 있을 거야. 나채로 되지 마.
돈 가져오라고. 어이, 뭐야, 진짜.
이 녀석!